네, 오늘 이 시간에는 요셉을 통해 흐르는 십자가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그 지난주를 건너뛰어서 진, 지지난주죠. 지지난주 삼십칠 장에서 형들에게 에, 이제 팔려서 애굽으로 넘어가게 되는 요셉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삼십칠 장에 연속되는 이야기인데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니까 요셉이 이끌려서 애굽에 내려갔다라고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셉에게 벌어지고 있는 일, 일들은 하나같이 요셉 자신의 선택으로, 자신의 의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끌려 갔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게 된, 끌려가, 이끌려가게 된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었죠? 요셉이 꾼 꿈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요셉의 꿈 때문에 형들에게 분노를 사게 됐죠. 그렇죠? 미움과 시기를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처럼 억울한 상황이 어디에 있을까요? 자기가 잘못해서 벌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형들에게 미움을 샀다고 할지라도 어, 돈을 주고 팔려서 이방 나라에까지, 그것도 종으로 팔려가게 되는 이런 이유가 전혀 요셉 자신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종이라고 하면 여러분, 당신의 신분, 당시의 신분 제도로 봤을 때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그런 신분이 종이었죠. 너무나도 어려운 형편, 암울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같은 상황에 처한다면 그 누구라도 할, 누구라고 할지라도 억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 따지고 원망한다고 해도 뭐 이해할 만큼 그런 좋지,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이런 상황 자체만으로 봤을 때, 그리고 요셉의 그런 상황에 대한 인생을 평가한다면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비참한 인생이다. 실패한 인생이다. 누구도 요셉과 같은 인생을 살고 싶은 사람은 없겠죠. 그러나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 기준을 훨씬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셉의 현재 이 상황이, 애굽으로 끌려서 종으로 팔려가는 이 상황이 인간의 눈으로 본다면 실패한 것 같고 굉장히 비참하고 초라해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제가 지난번 설교 때 하나님의 큰 그림을 봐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하나님의 큰 그림을 이해하면서 이 요셉의 인생을 한번 본다면요, 그 큰 그림에, 하나님의 큰 그림에 이제 밑그림이 본격적으로 그려져 나아간다는 것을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큰 구원 계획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요, 출애굽 사건을 경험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야만 했거든요.
가나안 땅에 있는 야곱의 가족들이, 그 이스라엘의 가족들이 어떻게 애굽까지 갈 수 있었습니까? 이 요셉 한 사람이 굉장히 본인 스스로에게는 억울한 상황이지만 종으로 끌려서 애굽까지 갔기 때문에 요셉이 애굽으로 가는 이 순간부터 바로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그 구원의 큰 계획의 밑그림이 시작되었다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힘든 일을 당하거나 요셉처럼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인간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 실패한 것 같고 비참해 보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죠? 굉장히 억울합니다. 억울하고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해도 어쩔 때는 하나, 하나님께서도 이런 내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만 같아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 하시면서 어떻게 나를 이렇게 버려둘 수 있는지 이해도 되지 않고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큰 그림이 이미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서 그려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끌려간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이 이제 서서히 그려져 나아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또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확인해야 하는 것이며 우리 스스로의 인생을 돌아보면서도 하나님의 큰 그림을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려가시는 큰 그림, 그 구원의 큰 그림을 여러분들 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각자의 인생 가운데 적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형들에게 미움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이 바로의 친위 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표면적으로 보자면, 표면적으로만 본다면 참으로 억울한 상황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러한 요셉의 억울한 상황을 조금 아이러니한 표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여러분, 이 구절에서 한 단어가 우리의 눈을 딱 사로잡죠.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아마 사랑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이 단어를 들었을 때 해석하기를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내 생각대로 잘 되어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를 그렇게 해석한다면 오늘 본문의 의미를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요셉의 상황을 한번 보세요. 절대로 잘 풀리는 것 같지 않죠? 잘 되어져 가는 것 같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에 쓰인 요셉의 상황을 놓고 쓰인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의미와는 다르다는 것인데, 제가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오늘 본문에서 쓰여진 형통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서 진행되고 완성되는 것. 우리 중요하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하여 진행되고 완성되는 것. 일반적으로 알려진 의미랑 조금 다르게, 다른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형통이라는 단어는 늘 이런 이 문장과 함께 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는 늘 이 형통과 함께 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은 상황이나 환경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 눈에 보여지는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절망적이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분의 계획대로 그 사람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시다면, 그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어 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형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 형통의 개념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있어야만 우리 인생에서 이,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일들 속에서도 우리는 신앙의 길을 잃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여러분 평상시에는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아무 일 없을 때는 신앙생활 잘합니다. 그러다가 상황이 바뀌고 문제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시험에 들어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 형통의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죠. 고난 앞에서 어려운 상황에 찾아왔을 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여러분 상황이 아닙니다. 상황과 문제를 봐야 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봐야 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이 지금 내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것을 우리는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죠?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볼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어느 순간, 언제 어느 순간에도 어떠한 상황과 문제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시선을 딱 하나님께만 두고 초점을 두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일하고 계신다. 나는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만의 그 큰 그림을 그려가고 계신다 라는 신뢰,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을 누리는 요셉은요, 애굽에 간 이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일하게, 일하시는 것을 인생 가운데서 경험하게 됩니다. 신, 신기하게 요셉이 느끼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요셉이 먼저 느끼는 게 아니에요. 요셉 주변 사람이 먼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본문 삼 절을 보시겠습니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기서 말하는 그의 주인이 누구죠? 보디발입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 먼저 압니다. 하나님이 저, 저 요셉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는 사람은요, 주변에서 먼저 알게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사람이 달라지거든요. 여러분, 요셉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죠? 아버지께 형들을 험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형제들을 배려하지 못하고 꿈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막 늘어놓으면서 형, 형들의 마음을 속을 막 상하게 하는 그런 미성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요셉이 여러 가지 인생의 고난들을 만나면서 그 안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인격이 변하게 됩니다. 성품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성실하게 되고요, 책임감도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보디발이 그런 요셉을 보면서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으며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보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처음에 요셉을 만났을 때 정말 백지장같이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없는 것처럼 보였던 그 인생이 하나님의 계획으로 그려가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그 그림이 완성되는 과정에서 요셉이, 미성숙한 요셉이 점점 더 성숙하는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다. 그것을 보디발이 눈으로 확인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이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이 요셉이라는 비록 내 종이지만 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 그래서 보디발은 가정의 모든 일들을 한낱 종인 이 요셉에게 다 맡기게 됩니다. 여러분, 종에게 가정의 총무를 맡겼, 맡겼고 주인이 먹는 음식 외에는 모든 권한을 줬다라는 것은 이때 당시 사회상으로 봤을 땐 정말로 파격적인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을 이 보디발이 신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미 바닥을 경험한 요셉으로서는 이 일들을 통하여서 좀 위안을 그나마 좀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 회복되나 싶었던 요셉의 인생에 여러분 또 다른 사건이 등장하게 되죠. 요셉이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이 보디발에게 아내가 있었는데 어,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보고 얼굴도 준수하고 아름답게 생겼다고 성경에 쓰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에게 동침하기를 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혹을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십 절에서 보니까 날마다 날마다 요셉을 찾아가서 동침하, 동침하자고 한 겁니다. 그러다가 일이 난 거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보디발의 아내도 괘시, 요셉이 괘씸했던 것입니다. 자신을 피하는 요셉의 옷을 가지고 보디발에게 말하죠. 저 사람이, 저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하였다고. 보디발은 아내의 말을 듣고 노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요셉을 옥에 가두게 됩니다. 조금 이제는 잘 풀리나 싶었더니 이번에는 어떤 신세가 됩니까? 감옥에 갇히는 죄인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억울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요셉의 상황은 정말로 절망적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제 우리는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절망적인 상황만 보고 요셉의 인생을 나쁘게 평가하지 않죠. 이미 앞서도 살펴봤듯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요셉을 통하여서 완성되어 가고 있다면 그러한 요셉의 인생은 형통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 요셉이 옥에 갇힌 이유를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아멘. 굉장히 절망적인 것 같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것만 같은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어떻게 기록하십니까? 요셉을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라. 상황을 보자면 이해되지 않는 그런 현실인데 하나님의 손이 요셉에게 계속해서 머무르고 있는 게 성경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암담한 현실인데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상황을 보면서 암담한 현실인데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감격의 눈물이 흐른다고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의 손길을 매 순간 우리가 삶 속에서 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고요. 여러분, 문제와 고난은 인생에서 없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우리 자신의 인생만 돌아봐도 그렇잖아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을 가진 사람은 그렇게 상황이 좋고 나쁨에 따라서 믿음도 들쑥날쑥하는 게 아니라요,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고 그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손길을 누리는 사람이 진짜 믿음인이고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길이 그렇게 머무는 요셉에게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비록 상황은 누명을 뒤집어 쓰고 억울하게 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요셉은 그 감옥에서조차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간수장에게 신뢰를 이번엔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옥에 있는 모든 제반 사물을 다 담당하게 되죠.
여러분, 이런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기서 또 형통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는 문장과 함께 나오죠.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형통이 어떤 뜻이었죠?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 진행되고 완성되는 것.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형통의 인생을 보여준 요셉의 스토리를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십자가의 은혜 앞에 설 수, 설 수밖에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러난 요셉이 당하는 그 고난을 보면요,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먼저는 요셉이 당했던 이 고난은 스스로, 본인 스스로가 잘못해서 받은 고난이 아니라 다 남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팔려올 때도 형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당한 고난이었고요. 감옥에 갇힐 때도 뭐 요셉이 잘못한 게 아니라 보디발의 아내에게 누명을 쓴 거잖아요. 계속해서 요셉의 인생에게 차, 인생에 찾아오는 이 고난은 스스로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었어요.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듣던 스토리 아닌가요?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시고 고난당하신 분, 예수님이 떠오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아니, 우리 자신의 인생만 보아도 인생을 돌아보면은 억울함 투성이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억울해 보이는 그 어떠한 인생이라고 할지라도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그 누구라고 할지라도 억울하다고 말할 수조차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제일 힘들 때가 언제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언제가 가장 힘드셨나요? 너무 많이 떠올라서 말하자면 밤을 새고도 남을 정도죠. 그 많은 힘든 순간들을 돌아보면은, 저도 한번 말씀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더니 대부분은 억울함이 원인이 되어서 힘들, 힘들더라고요. 힘든 거더라고요. 내가 당하는 억울함이 이 세상에서 가장 커 보이고, 내가 이 당하는 억울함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존재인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 앞에 한번 서보십시오. 십자가 앞에서는요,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할 수 없어요. 그 십자가 앞에 서면 억울하게만 느껴졌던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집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추악한 죄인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나같이 추악한 죄인을 대신해서 내 죄를 대신 뒤집어 쓰시고 고난당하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할 때마다 늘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억울함으로 인해서 메말랐던 우리의 마음이 그 십자가의 은혜로 촉촉하게 되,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눈을 보면요, 항상 눈물 자국이 이렇게 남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눈물 자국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십자가 앞에서 우리 스스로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보면 볼수록 오히려 더 우리는 성숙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성장과 성숙은요, 뭐 세상이 말하듯이 어떤 것이 능력이 자란다거나 뭐 대단, 대단한 사람이 된다거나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장과 성숙은요, 매 순간 십자가 앞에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깨닫고 보는 사람, 그 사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고요. 그렇게 스스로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매 순간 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성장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성화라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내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 그래서 진짜 신앙인들은 억울함과 인생의 고난이 찾아오면요, 어디에 서, 서야 하냐면요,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나를 들여다보고, 그 십자가 앞에서 나를 들여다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없다면 살 수 없는 자임을 깨닫고 그 은혜만 붙잡고 사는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간 혹시 고난 가운데 계시는 분 있으십니까? 아직도 마음에 억울함, 풀지 못한 억울함을 가지고 계시는 분 있으십니까? 십자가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 앞에서 주님을 좀 깊이 한번 묵상하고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십자가의 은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요셉의 고난을 보면요, 남들 때문에 받는 고난이기도 하지만 정작 고난받는 요셉 때문에 요셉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 주변에, 아, 요셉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푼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보디발입니다. 고난은 요셉이 당하고 있는데, 억울한 상황은 요셉이 다 지금 겪고 있는데, 은혜는 누가 받냐면은 요셉과 함께하고 있는 보디발이 은혜를 받습니다. 보디발을 잘 되게 해주십니다. 또한 여러분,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 누가 또 은혜를 얻습니까? 이번에는 간수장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또 예수, 예수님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셔서 수많은 죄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은혜를 얻게 하신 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는 또다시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계속 드러내고 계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 요셉과 같이 예수님이 보여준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인생으로 계속해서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이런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제사장적 삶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적 삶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제사장은 인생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진 헌신된 사람입니다. 곧 내가 드려져서 남을 세워주고, 내가 희생돼서 남을 복되게 하고, 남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삶, 그것이 바로 제사장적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고 얼마나 많은 눈물이 있습니까? 당장 우리 주변에만 여러분 한번 살펴봐도요, 상처 입고 아파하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드려져서, 우리가 희생되어지고 드려져서 그런 이웃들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흘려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더라. 우리가 그 사람들과 함께 해주는 거예요. 같이 아파하고 같이 눈물을 흘리고 같이 가슴앓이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십자가의 은혜 앞에 같이 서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십자가의 은혜 앞에 서게 하시는 그 부르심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르심 앞에 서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형통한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세요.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고 완성되는 것, 이것이 형통이라고 했죠. 지금 어려움과 고난 앞에 있으십니까? 상황과 문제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세요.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을, 그 구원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완성시켜 나아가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부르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 앞에도 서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인생의 억울함과 아픔과 상처가 있다면 십자가 앞에 좀 가지고 나아가시고요. 십자가 앞에서 우리 자신을 깊게 들여다보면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깊이 경험하시고 그 은혜를 삶 가운데서도 좀 매순간 누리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들여서 남을 복되게 했던 요셉을 보면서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제사장적 삶으로의 부르심에도 여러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고 나를 들여서 좀 남을 세워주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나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낼 줄 아는 그런 복된 부르심에 우리를 좀 드리며, 드려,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죽어가는, 상처 입고 아파하는 이 땅이 다시 회복되어질 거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 땅에 임하여지는 그 형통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복된 인생, 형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